아, 너무 <laughs> 좋아요. 아싸, 그랬죠. 아, 우리가 일 등이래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아, 구구족 용인 기흥점 운영하고 있는 박수연입니다.
얼마 전에 우수 매장으로 저희가 인터뷰 왔는데 이번에는 마라족발 판매 일 위 매장이 되셨어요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일 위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희가 일 등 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처음에 준비하면서는 좀 열심히 했어요. 아, 좀 많이 나갔으면 좋겠다. 이벤트에 참여를 좀 해가지고 좀 잘 됐으면 좋겠다 했는데 아, 일 등을 하게 돼가지고 너무 <laughs> 당황스럽기도 한데 너무 좋았어요.
용인기흥점만의 판매 일 위 비결이 있으실까요?
비결이라기보다는 이제 준비를 좀 많이 했어요. 저희 전단지도 다시 만들고 앞에다가 배너도 같이 하고 또 저희 그 앱에다가도 좀 앞에 좀 노출되게 배너도 막 하고 막 해가지고 좀 많이 노출을 시켰던 것 같아요.
상권이 좀 마라를 좋아하는 상권인지.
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이제 저희가 마라를 처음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나가길래 <laughs> 반응 괜찮네 하고 있었는데 여기 이제 학생들이 많잖아요. 고등학생들, 대학생들 좀 많고 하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좀 시켜주시는 것 같아요.
딱 판매 첫날에는 주문이 있었나요?
첫날? 아, 첫날이 아니라 한 이틀 정도 있다가 들어왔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너무 막 신나가지고 <laughs> 근데 그분이 다음날 리뷰를 써주실까 하고 <laughs> 기다렸는데 안 써주시는 거야.
아...
<laughs> 좀, 아, 씨, 어떻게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, 그 이후로는 좀 나가면서 써주시고 하더라고요.
마라족발 첫 리뷰 혹시 기억나시나요?
그 리뷰 중에서 공기밥이랑 같이 개발하신 분 칭찬한다고 <laughs> 그런 것도 있었어요.
마라족발 판매 일 위 매장으로 이제 혜택이 지원된다고 들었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, 너무 <laughs> 좋아요. 아, 너무, 너무 좋더라고요. 어, 요즘 좀 어려웠는데, 아, 일 등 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
아, 그때 이제 가족들끼리 어떤 얘기를 하셨는지.
<laughs> 아싸, 그랬죠. 아, 우리가 일 등이래.
마라족발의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.
저희 그 구구족 그 마라 소스가 호불호 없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저같이 좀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가끔 먹을 수 있을 정도 이렇게 좀 평준화된 맛인 것 같아가지고, 음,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저희 딸은 마라를 되게 좋아하는데 저희 거 먹고 맛있다고 그랬었거든요.
오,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. <laughs> 그럼 원래 마라를 좋아하셨었나요?
제가 좋아하진 않아요. 저희 딸이 마라를 좋아해가지고 처음에 야, 이 매운 걸 왜 먹냐고 이랬는데 <laughs> 잘 팔리다 보니까 아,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가 보다 이제 이러면서 저희는 장사를 하는 거죠.
아, 그 하이디라오라고 알고 계셨었나요?
실은 저는 잘 몰라요. 저희 딸이 잘 알더라고요.
아, 그쵸.
예, 이거 엄청 유명한 거라고 이러면서 좋은 거라고 <laughs> 얘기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앱에다가도 저희 딸이 그 하면서 아, 이 말을 되게 강조를 해야 돼 막 이러면서 <laughs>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
어, 따님의 센스가. <laughs>
그 판매 일 위 비결이 여기서 나오네요.
그러니까요. 마라 관련 메뉴들이 되게 많은데 그중에서 구구마라 족발 메리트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실은 처음에는 마라는 애들이 좋아하고 <laughs> 족발은 어른들이 좋아하는데 이게 둘이 같이 매치가 될까라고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저희 그 족발 가격대가 아주 높게 형성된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거랑 이제 좀 잘 맞는 가격대가 형성이 잘 된 것 같아요.
혹시 다른 브랜드의 마라 족발도 드셔보셨는지?
아직 안 먹어봤어요. <laughs> 구구 마라 족발!
아. <laughs> 족발은 역시 구구마라 대 양념 족발 중 하나를 고르자면?
저는 구구 마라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어, 저 매운 거를 아주 잘 못 먹어요. 근데 저희 매운 소스는 제가 먹기에는 좀 매워요. 근데 이제 마라는 좀 매운데도 또 이렇게 계속 먹게 되는 그런 맛이 있더라고요.
마라탕 대 구구마라.
근데 이거는 저 개인적인 거라 저는 마라탕을 안 먹어요.
아!
<laughs>
그럼 구구마라를 고르시는 건가요?
네, 그 마라탕은 너무 씁쓸한 맛이 이렇게 좀 세가지고 제 입맛에는 안 맞더라고요.
치킨 대 구구마라.
아, 죄송한데 치킨
마라족발 첫 주문 들어왔을 때는 어떠셨나요?
엄청 신났죠. <laughs> 재료를 처음에 이제 준비를 다 해놨는데 한 이틀 동안 안 들어와가지고 아, 어떡해, 이 재료 다 어떡해 이러고 있었는데 처음 들어와가지고 신나가지고 <laughs> 있었죠. 지금도 실은 마라족발 주문 들어오면 엄청 신나요. <laughs>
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도 마라족발을 드셔보셨을까요?
저희 가족들은 다 먹어봤죠.
그럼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해요.
어, 괜찮다고, 다들 괜찮다고 그랬어요.
구구마라 족발이랑 궁합이 좋은 사이드 메뉴를 하나만 추천해주세요.
사이드 메뉴 어, 일단 막국수랑은 잘 안 맞아요. 같이 그 맛이 세기 때문에 예, 막국수랑은 별로 안 맞는 것 같고 이제 참치주먹밥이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오, 오, 맛있겠다. <laughs> 아, 감사해요.
하나 해드릴까요?
<laughs> 그럼 마지막으로 신메뉴 홍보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구구족 신메뉴 구구마라 많이 시켜주세요. <laughs>
구구족 용인기흥점 족발은 역시
화이팅! 구구 마라 족발!